행복한 아침입니다. 구월 이십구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다윗이 그에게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사무엘하 구 장 칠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은총의 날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므비보셋의 지금까지의 삶을 생각해보면 은총과는 거리가 먼 삶이었을 것입니다. 다윗 앞에 엎드려 있는 지금 그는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었고 왕의 한마디에 생명이 걸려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에게 은총을 베풀겠다고 선언합니다. 므비보셋에게는 감격스러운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도망자로 살아왔습니다. 사울의 손자인 것이 노출되는 것도 두려웠고 다리를 저는 장애를 가진 것도 그를 힘들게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다윗이 은총을 선포함으로 그의 고난은 끝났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의 눈에서 눈물을 씻겨주실 때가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습니다. 저는 믿음으로 감격스러운 그날을 바라봅니다.